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집만 소개해드리는 집바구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와동 공원 옆에 위치한 쓰리룸 빌라입니다. 전실에는 일괄소등 스위치와 신발장, 삼 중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아트월과 바닥 타일을 모두 마블 패턴으로 일체감을 줬습니다. 폭이 넓은 창을 설치해 채광이 좋고 소파 자리도 넓은 개방감 좋은 거실이에요. 주방에는 냉장고 두 대 자리가 확보되어 있고 싱크대에는 사각 싱크볼과 식기건조대 그리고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인테리어로 화사한 느낌의 안방입니다. 넓은 크기의 창 옆에 세로로 채광창이 또 나 있어요. 서브 욕실도 위치해 있는데 화이트 컬러 마블 인테리어로 깔끔한 느낌이었습니다. 두 번째 방에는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안방, 작은 방들까지 모두 바닥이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베란다에는 환기창이 나있고 세탁기를 설치해 세탁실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은 싱글 침대와 책상, 옷장을 넣고 자녀방으로 꾸미기 좋은 방입니다. 메인 욕실은 넓은 크기로 해바라기 샤워기와 욕실장, 코너 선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마블 타일, 바닥은 논슬립 타일이 시공되어 있어요. 오늘 보여드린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언제든 집바구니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